시니어 민감한 얘기, 발기부전질건조증. 숨기지 말고 관리하면 삶이 달라집니다. 나이 들어도 즐거운 성생활 가능. 나이가 들면서 남성은 발기부전, 여성은 질건조증을 경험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많은 시니어분들이 부끄럽거나 창피해서 혼자 고민하시죠. 사실 이건 정상적인 변화이고 적절히 관리하면 충분히 개선할 수 있습니다. 남성 발기부전 관리법. 생활습관 개선. 규칙적인 운동과 충분한 수면은 혈액순환과 호르몬 균형에 도움됩니다. 금연, 절주로 혈관 건강 지키기. 의료 상담. 발기부전 치료제 사용은 의사 상담 후 안전하게 가능합니다. 심혈관 질환이나 당뇨가 있는 경우 반드시 전문의와 상의하세요. 심리적 접근. 스트레스, 우울감, 관계 문제도 발기부전 원인이 됩니다. 배우자와 솔직하게 대화하며 부담을 줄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여성 질건조증 관리법. 윤활제와 보습제 사용. 성관계 전후 윤활제를 사용하거나 질보습제를 꾸준히 바르면 통증 완화에 도움됩니다. 케겔 운동과 생활습관. 골반저 근육 강화는 질 건강과 요실금 예방에도 좋습니다. 규칙적인 성생활이나 스킨십으로 혈류를 촉진하세요. 호르몬 치료. 필요시 국소 에스트로겐 치료로 질점막과 윤활 개선 가능. 반드시 전문의 진단 후 사용해야 안전합니다. 발기부전이나 질건조증은 숨기고 부끄러워할 문제가 아닙니다. 적절한 관리와 전문가 상담으로 충분히 개선 가능하며 삶의 질과 친밀감을 지킬 수 있습니다. 오늘 이야기 도움이 되셨나요? 늘 여러분 곁에서 건강한 노후를 응원합니다. 구독 살짝 부탁드립니다.